화면으로 함께 하시죠.
감독님, 드디어 농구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경기장 딱 들어오셨을 때 어떤 생각하셨나요?
뭐 너무 빨리 온 거 아닐까? 작년 사실 뭐 안양 팀도 그렇지만 저희가 좀 늦게까지 게임을 했기 때문에 올 시즌 같은 경우는 더더욱 좀 빨리 찾아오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어요. 예.
마키스 커밍 선수나 김동욱 선수에게 기대하시는 부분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저희가 부족한 포지션에서 좀 게임 김태수 선수와 같이 게임 리딩을 좀 여러 가지 또 가지고 있는 탤런트가 많기 때문에 그걸 발해서 김동욱 선수를 좀 영입했고요. 마키스 커밍스 같은 경우는 사실 저희가 작년에도 빠른 농구를 했지만 그보다 더욱더 좀 빠른 농구를 좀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선수의 장점을 살려갖고 요번에 마이크하고 좀 교체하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올 시즌 목표, 구체적으로 우리 팀이 몇 위까지는 가고 싶다라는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마음 같으면 우승하고 싶죠. 뭐 작년에 좀 저뿐만 아니라 삼성 팬들, 선수들 좀 아쉬웠던 시즌인 것 같은데 올해는 또 일단은 첫 번째 목표는 6강을 생각하고 있고요. 예, 조금 더 재밌고 즐거운 경기, 좀 빠르고 화끈한 경기 좀 올해도 한번 다시 한번 펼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네, 이상민 감독의 인터뷰였고요. 관전 포인트, 국틀리프 임박한 라틀리프 이제 기회가 거의 다 됐고요. 커밍 선수가 어떻게 적응하느냐, 그리고 김준일, 임동섭의 빈자리, 장가가자 김태수는 뭔가요? <laughs> 그리고 12년 만에 우승 도전을 하고 있는 서울 삼성 썬더스가 되겠습니다.
네, 안양 KGC 김승기 감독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이제 찬바람 불고요. 아, 농구 좀 하겠다라는 생각하셨을 것 같아요. 오늘 경기장 오셔서 어떤 생각하셨나요?
예전이랑 똑같죠. 뭐 아무 생각 없이 아, 오늘 게임 이겨야겠다는 생각밖에 없죠.
올 시즌 KGC는 주요 선수들의 이탈이 많은 시즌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떤 생각 가지고 있으신지 듣고 싶어요.
저 걱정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 기존에 있는 선수들이 잘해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키퍼 대신해서 온 이페브라 선수도 이제 적응하고 있으니까 큰 문제는 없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뭐 그 친구가 슈팅이 워낙 뛰어난 선수이기 때문에 슈팅이 좋다 보면 다른 쪽에서도 큰 시너지 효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일 중요한 건 이페브라 선수가 적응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적응만 하면 아주 좋은 선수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끝으로 올 시즌 목표 구체적으로 몇 위까지는 올라가고 싶다.
초반에 좀 맞지 않은 플레이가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차근차근 올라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최종 목적은 우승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독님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승기 감독을 만나봤고요. 올 시즌 안양 KGC 이정현 선수의 빈자리 메우기, 그리고 초사이먼, 사이먼 선수가 건재하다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FA 모범생 도전 오세근 선수도 FA로 다시 팀에 잔류를 하게 됐고요. 이페브라 선수가 어떻게 존재감을 발휘할 것인지, 그리고 김승기 감독이 미디어데이에서 안양 KGC가 우승 후보로 거론되지 않는 게 기분 나쁘다 이런 <laughs> 얘기했거든요. 우승에 도전을 하고 있는 안양 KGC입니다.
네, 아직까지는 이페브라 선수가 좀 적응을 좀 잘 못한 것 같죠. 네.